서비스업마저 충격, 대기업도 위험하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종합 기업 경기 실사지수입니다. 기업 경기 실사지수 BSI, 굉장히 어려운 말인데요. 쉽게 말하면 경제가 어떠냐를 나타내주는 지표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도 매출 상위 600대 대기업을 중심으로 조사했습니다. 그랬더니 말입니다. 지금 44개월 연속, 44개월은 3년 8개월째예요. 3년 8개월째 기준선을 못 넘어가고 있어요. 기준선이 100이거든요. 100보다 높으면 경기가 좋아진다. 100보다 낮으면 경기가 나빠진다예요. 그런데 100을 못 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022년 4분기, 4월이죠. 4월. 4월에 99.1까지 떨어졌습니다. 100에서 99.1까지 떨어진 이후에 3년 8개월 동안 44개월 동안 100을 치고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가장 낮았던 게 2022년 2월에 83.1까지 올라갔었고요. 그리고 그나마 많이 올라갔다고 이야기한 게 2024년 12월에 97.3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재명 정부 들어섰습니다. 많이 올라갈 때가 지난 10월에 96.3이었습니다. 그런데 11월이면 아직도 오지도 않았어요. 11월에 대한 경기 전망을 보니까 오히려 떨어집니다. 94.8이에요. 저 이거 괜찮을까? 사실 두려워합니다. 제일 중요한 게 대기업이잖아요. 지금 대기업은 수출을 잘해서 경기가 좋다고 이야기를 지금까지 해왔는데 그렇지 못하다는 게 현실 아닙니까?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지금 대기업들 중에 제조업도 마찬가지, 비제조업도 서비스업이에요. 서비스업도 마찬가지 다 어렵습니다. 지금 제조업은 98.6이에요. 기준선이 100인데 98.6이면 제조업 어렵다는 이야기죠. 그런데 비제조업은 더 어렵다예요. 92.8입니다. 92.8이면 비제조업 중에 건설업 같은 경우는 솔직히 개박살 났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말입니다. 대기업들도 지금 제조업, 비제조업, 서비스업 할 것 없이 지금 경기가 굉장히 나쁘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거 진짜 충격적으로 보거든요. 실제로 말입니다. 제조업을 한번 보면요. 지금 가장 나쁜 곳이 결국은 의약품. 의약품은 굉장히 좋았다가 25포인트가 떨어졌어요. 75.
100에는 굉장히 부족하죠. 여기에 비금속 소재 및 제품 여기도 76.1. 그나마 지금 좋다 좋다 하는 것은 일반 정밀기계, 일반 기계나 정밀기계와 장비 122. 이것만 지금 좋다고 봅니다. 게다가 섬유, 의복, 가죽 신발은 좀 낫다. 107.1. 나머지는 100이거나 혹은 100 이하예요. 이거 대기업 그렇게 좋다는 뜻이 아니거든요. 대기업도 굉장히 나쁘다는 뜻이거든요. 예, 여기에 서비스업은 어떨까요? 와, 서비스업은요, 지금 예상했던 것보다 나빠요. 서비스업 중에 대표적인 서비스업이 건설이잖아요. 지금 건설을 보시면 올라가긴 올라갔어요. 91.3까지 올라갔지만 100에는 한참 못 미칩니다. 게다가 운수창고, 야, 이게 굉장히 나빠요. 운수창고가 80.8이에요. 지금 온라인이 그만큼 안 된다는 이야기잖아요. 사실 10월 달에 매출이 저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매출이 지금 박살났습니다. 거의 말입니다. 전을 대비하면 거의 말입니다. 거의 뭐 이거 과연 제가 이번 달에 월세 내고 직원 인건비 줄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할 정도로 완전히 박살났어요. 예, 8월에 대비해 보면 현재까지 80%가 더 떨어졌어요. 현재까지요. 아이, 죄송합니다. 9월에 대비해 보면. 그러면 80% 매출이 떨어지면 이게 쉽지 않죠. 장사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이야기죠. 저만 그럴까요? 안 그럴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다 떨어질 거예요. 운수창 도소매업이 86.4잖아요. 이것도 지금 떨어지고 있잖아요. 안 산다는 이야기. 지금 11월 달도 고난이 된다는 뜻입니다. 저는 이것을 보면서 야, 큰일 났구나. 그나마 정보통신이 112.5고요. 전기가스 수도 105.3, 전문과학기술 및 사업지원 서비스 여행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106.7. 여기서 지금 제일 심각한 것은요, 아무래도 운수창고, 저같이 자영업하고 온라인 쇼핑몰 하는 사람들이 지금 고난을 굉장히 겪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현재 대기업도 위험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 이유는요, 사업이 안 돼요. 벌써 44개월째, 3년 8개월째 대기업들은요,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기업 경기 실사지수를 보면 100이 기준선인데 100을 못 넘고 있어요. 지금 100 아래서 계속 허우적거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매출도 매출이거니와 영업이익도 줄어들고요. 전체 사업 전반도 점점 어려워져가는 형국입니다. 이대로 가면 대기업들도 망한다는 이야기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경기가 안 돌아요.
정부는 돈다 돈다, 경제성장률이 진짜 많이 올라갔다 이야기하지만 실상은요, 지금 최악이라는 뜻입니다. 그만큼 대기업이 나쁘니까 중소기업이 나쁘고, 중소기업이 나쁘니까 현장 경제인 자영업자 소상공인도 나쁠 수밖에 없습니다. 그만큼 현재 상황은 심각 그 자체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만큼 어렵다는 이야기죠. 야, 저도 보면서 시장을 보면서 안타깝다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제 얘기가 그렇게 틀리는 것 같지 않더라고요. 진짜 대단하다, 그 말씀 드리겠습니다.